네, 안녕하세요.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 거제도 성현우 소장입니다. 오늘은 인접시군인 통영으로 왔습니다. 제 뒤에 있는 주택이 오늘 소개시켜드릴 물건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 주택 소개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 오늘 주택의 특징이 통영 도심과 인접한 전원주택 물건입니다. 새소리가 풍부하게 들리죠? 네, 정원도 잘 가꾸어져 있습니다. 2층 주택의 세세한 사항을 제가 영상에 잘 담아봤습니다. 한번 가보시죠. 네, 오늘 물건이 위치한 지역 통영 용남면인데요. 이 지역은 통영과 거제를 이어주는 메인 도로가 지나가는 곳입니다. 근처 수산업과 전원주택 주거단지가 많은 게 특징이고요. 요새는 아파트 단지가 개발되어 점차 들어오고 있는 곳이 되겠습니다. 오늘 물건은 이렇게 면 소재지 마을 쪽에 주거단지 안에 자리 잡고 있는 전원주택 물건인데요. 주거단지 30가구가 지어진 지역이고 마을의 진입도로도 2차선으로 쭉 잘 빠져 있습니다. 진입도로도 시에서 관리하기 때문에 우리가 부담 없이 이용할 수 있습니다. 나머지 마을 전경 또 한번 드론으로 둘러보시고 갈게요. 네, 오늘 주택 구성요소 바로 설명드립니다. 오, 주택이 꽤 큽니다. 여기 66평에 남향 바라보고 있는 주택 되겠고요. 1층과 2층 제가 구분해서 다 해놨고 주차 2대 가능하고 태양광도 설치되어 있습니다. 오늘 주택 매매 가격은 제가 3억 8천만 원으로 의뢰를 받았습니다. 자, 이제 물건 경계도 살펴보러 가시겠습니다. 항공사진 이쁘게 잘 찍어봤습니다. 여기 자연녹지 대지의 평수는 121평 되겠습니다. 제가 경계는 노란색으로 칠해놨는데요. 오, 그럼 뭐야? 저기 나머지 정원은 어떻게 됩니까? 라고 물어보실 수 있기에 제가 설명드리면은 나머지 정원 부분은 전부 다 시 군유지로 돼 있어서 활용하고 있었습니다. 자, 그러면은 물건을 중심으로 드론 360도 회전 영상 한번 보시고 제가 현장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마을 진출입로 따라서 쭉 차 끌고 들어오면은 오늘 주택의 주차장이 보이는데요. 차 두 대는 넉넉하게 댈 수 있는 공간이 있습니다. 주택 밑에서 하반부를 보면 이렇게 생겼고요. 네, 저쪽 앞에 있는 계단 통해서 제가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슝 하고 올라오면은 오늘 주택 현관이 이렇게 자리 잡고 있습니다. 네, 집안 구조상 주택 최초로 제가 마당 먼저 안 보여드리고 현관 먼저 들어가는 순서가 되겠습니다. 옆에 정원은 조금 이따 가고요. 제가 1층 먼저 소개시켜 드리고 정원 한번 가보는 순서도 진행할게요. 네, 제가 내부 들어왔고요. 이렇게 현관 한번 쭉 둘러서 보여드릴게요. 네, 들어오면은 1집에 바로 1층 거실 보이고요. 네, 왼쪽으로는 이제 방하고 이제 1층 욕실하고 이제 좀 보일 거고, 네, 오른쪽으로 보면은 이렇게 주방하고 다용도실하고 설치되어 있는데 제가 여기 먼저 가보겠습니다. 네, 주방 공간이 이렇게 이쁘게 자리 잡고 있고요. 여기는 가스를 취사로 활용하지 않고 이제 전기 인덕션 활용합니다. 이제 주방의 왼쪽으로는 이렇게 앞에 정원하고 이어지는 공간이 이렇게 마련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주방 오면은 수압 체크해드리죠. 네, 수압도 체크해봤는데 영상 보시는 것처럼 물 잘 나오고 있습니다. 그 옆에 다용도실 이렇게 자리 잡고 있고요. 이렇게 하면 아까 우리 나왔던 현관 쪽으로 나가는데 제가 여는 방법을 몰라서 네, 실패했습니다. 네, 주방 쪽에 네, 식탁 들어갈 공간은 없습니다. 네, 그 점 유의해 주시고, 네, 쭉 거실 한번 보여드리고 나머지 이제 방 3개하고 이제 욕실 하나 안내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첫 번째 작은 방 되겠습니다. 딱 공부방이나 옷방 그런 거 하면은 딱 알맞은 크기입니다. 네, 그 옆에 1층 욕실이 이렇게 자리 잡고 있었습니다. 네, 타일하고 이런 거 꼼꼼하게 영상으로 확인해 보십시오. 네, 그리고 그 옆에 여기가 이제 이 집의 안방 공간으로 볼 수 있습니다.
하고 안방 쪽에는 이렇게 욕실이 있어서 제가 욕실도 영상에 담아봤습니다. 네, 그리고 1층에 제가 방 3개라고 말씀드렸죠? 네, 마지막 방 한번 가볼게요. 네, 여기는 특이한 게 이렇게 방 공간도 잘 자리 잡고 있는데 저기 앞에 문이 뭔지 궁금하시죠? 저랑 같이 가보시면은 이렇게 또 넓은 추가 공간이 있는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네, 여기 공간까지 해서 1층이 전부 다 방 3개, 욕실 2개, 네, 거실하고 주방 1개인 공간이 되겠습니다. 네, 1층 다 봤으니 그 다음 바로 우리 주택 정원으로 향해 봅시다. 정원 구성 요소 하나하나씩 보면은 되게 사진 찍기 좋은 데가 많아요. 처음에 여기 구조물들 보고서 뭐야 여기 가정집이 아니고 무슨 카페 이런데 나무하고 같이 해놓은 구조물 같네 이런 생각도 좀 들었거든요. 우리가 바로 현관으로 올라온 계단 옆에는 요런 정원이 자리 잡고 있습니다. 네, 그 옆으로 가면은 이제 집을 둘러싸고 있는 정원의 모습을 쭉 볼 수 있는데요. 네, 촬영하는 동안에 이제 맑은 새소리 이제 많이 들리고 자동차 소리나 이런 건 잘 안 들려서 되게 좋았습니다. 네, 여기 보면은 우리가 아까 주택 주방에서 봤던 정원의 모습이 이렇게 밖에서 보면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또 특이한 점이 저기 또 메인 도로 옆에서 이렇게 주택으로 들어올 수 있는 이제 두 번째 문도 있는데요. 제가 그것도 같이 보여드릴게요. 네, 이런 식으로 이제 메인 도로 옆에서 이제 바로 들어올 수 있는 이제 쪽문도 하나 있습니다. 또 이쪽 방향에서 집을 들어가니까 또 좀 또 다른 느낌이 좀 나죠. 집 정원에 이제 집과 경계에 이렇게 데크를 해놓아서 네, 여기 근처에 앉아가지고 차 한잔 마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정원 반대쪽 끝에서 제가 주택을 촬영한 모습이 되겠습니다. 네, 긴 시간 이제 정원 구경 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제는 이제 마지막으로 2층 공간 제가 가보겠습니다. 네, 아까 1층 있는 데서 잠시 멈칫하고요. 왼쪽 바라보면은 이렇게 2층 올라가는 계단이 있습니다. 제가 계단 통해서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2층 계단 통해서 올라오면은 앞에 이제 용남면의 마을 전경이 네, 눈앞에 탁 들어오는 이런 전경이 보이고 있습니다. 내부도 네, 1층하고 인테리어나 구성요소 이런 게 비슷합니다. 들어오니까 이제 거실 층고도 확실히 높고 집 자체가 남향을 바라보고 있으니까 집안 구석구석까지 햇볕이 잘 들어오는 걸 보실 수 있습니다. 네, 들어오자마자 이제 오른쪽에 보면은 바로 이렇게 2층 욕실이 자리 잡고 있습니다. 뭐 1층하고 크게 뭐 타일하고 이런 거 다 똑같습니다. 네, 제가 좀 허둥지둥 돼서 뺑 돌아서 그렇지 2층 거실 이렇게 공간 자리 잡고 있고요. 그 옆에 이 공간이 이제 2층 주방이 되겠습니다. 이제 2층하고 1층하고 수압이 또 다를 수 있으니까 제가 항상 수압 체크해보죠. 네, 1층처럼 2층도 물 잘 나오고 있습니다. 2층에도 보시면은 이렇게 다용도실에 2층 전용 보일러가 따로 이렇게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여기도 기름 보일러입니다. 하고 이제 욕실 옆에 있었던 제가 첫 번째 방부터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2층의 큰 특징이라 하면은 아무렇게도 층고가 높으니까 네, 개방감이 더 커 보이는 감이 있습니다. 그리고 창문을 되게 방마다 군데군데 잘 해놔서 답답한 느낌이 없어요. 네, 그게 참 좋습니다. 네, 2층의 두 번째 방 공간 되겠습니다.
방 구조 파악하실 수 있게 제가 반대편에서도 이렇게 촬영을 해봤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이렇게 2층에 테라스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2층에 테라스 제가 촬영한 거 보여드리면서 영상 마무리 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보신 물건 통영 시내와 거제가 가까운 통영 용남면에 있는 2층 전원주택 물건이었습니다. 해당 주택에 관심이 있으시다면 오른쪽 저희 사무실 연락처 보고 연락 주십시오. 제가 성심성의껏 문의 답변 드립니다. 요새 장마 기간입니다. 이놈의 비 좀 그만 왔으면 좋겠는데 언제 멈추려는지 잘 모르겠습니다. 네, 이상으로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거제도 성현우 소장이었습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